구독 구구구구구구구 가지고 개빨리 죽네.
이러면 총안 안 돼요.
아, 핵쟁이 또 만났는데?
아, 제발, 씨발.
아, 쟤네 뭐야? 아, 이거
아, 진짜.
아, 이거 방벽 들어봐, 방벽. 앞에 위도 있다.
삼세님 hi.
조심해야 돼, 이거. 이거 얼굴 내면 바로 죽어요.
아, 쟤는 다른 애다. 그나마. 제가 위도 안 했다.
아니야, 아까, 근데 걔, 걔도
아, 쟤도 그룹이야, 쟤도 그룹이야.
BOK도 그거야?
그룹이야.
아, 씨. 어떻게 이겨. 두 명이네.
BOK도 그룹이야.
아.
오른쪽, 오른쪽.
거점 먹을 수 있나? 위도만 빨리게.
거점 먹어.
나이스!
네, 나 할 수 있어.
나이스.
어.
위도 걔 브리핑 더 자주 해봐.
방벽 내려. 1층 가요, 1층 가요.
위도 정면, 정면, 정면.
이거 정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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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면 1층, 정면 1층.
오케이, 오케이. 내 위도 볼게.
한쪽 오른쪽 들어왔다.
아, 씨발. 저 대가리 보이지도 않아.
와, 야, 이건 좀 심하다.
앵커.
진짜.
아, 너무 심한데?
위도 정면 2층.
이거는?
다리 위에.
이건 뭐 어떻게 얘기하는 거예요?
아,
아, ESP도 있네. 와.
아, 이거 피따길.
아나님이 팀보가 없어. 이거 뽕겐지 가면 되는데 저 사람이 뽕을 날 줄 수 있을까?
나이스.
기다려줄 수 있을까 모르겠다. 아, 안 됐다. 씨발.
안 줬어.
아, 뭐야, 아.
헐, 떴네.
라인 개핀데?
아, 맥크리 안 죽었어? 아까 뒤에 있던 거?
와, 씨발, 이거 뭐야,
씨발. 오, 나이스, 나이스. 왜 필요 없다.
야, 따로 왔어.
메르시 피!
야, 무슨. 자, 화면, 이제 화면 찍어내, 얘들아. 뒤에 보는데 갑자기 360도, 180도 돌려서 쏜다.
아, 얘, 야, 메르시도 ESP인데, 이거?
봐봐.
아.
나 용검에 죽었는데 방금. 말도. 위도우 브리핑 자주 해줘.
이거 정면 1층, 정면 1층.
또, 야, 오른쪽, 오른쪽.
정면, 그냥 정면이에요.
오른쪽에 맥크리, 오른쪽에 맥크리.
아, 씨발, 역겹다.
맥크리 성강 빠졌어.
아. 아, 진짜 역겹다. 제발. 이렇게 하지 말자, 제발.
아, 씨발. 위도우 정면. 아,
아, 씨, 역겹네.
어떻게 게임이 이러면.
개오바야.
아니, 저게 얘들이 못해. 못하는데 걔 딜러 하나로만 가고 있어, 계속.
아, 씨.
아, 쟤네 존나 못하는데.
다 못해. 아, 씨발, 역겨워.
이거는 겐지를 하면 안 되겠다. 나 저런 핵인지 몰랐어. 저건 너무 심각한 핵이다. 이거는 겐지를 하면 안 되겠어.
아, 그냥 우리 만나려고 일부러 한 번 다 짠 거 아니야? 저격하려고?
설마. 나 너무 느린데? 큰일 났다.
최대한 버텨보자, 그냥.
아, 정면에 오래 보지도 못하겠다.
감사, 감사. 어?
와.
야, 솔저핵 미쳤다.
와. 역겹다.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아니 저렇게 하면 아 진짜 너무 대놓고 했으니까 저거 잡아야 되는 거 아니야?
그니까 이거 왜 안 잡냐고 씨발.
진짜 열받아.
아, 진짜.
아우.
아, 블리자드 이럴 때만 일을 안 해.
몰라? 뭐 업체인가?
근데 6인큐 맞네. 쟤네 6이 6명이서 딱 나가네.
이거 봐봐, 봐봐, 진짜.
아, 역겨워.
와, 이거 봐. 이게 뭐야?
<laughs> 아, 존나 역겹네.
아, 씨발.
와.
이게 뭐야, 씨발.
아, 진짜 빡친다, 빡쳐.
쟤는 왜 안 돌리고 있지 지금?
봐봐.
어떤 게 취소된 건지 모르겠네.
돌린다 돌린다. 좀만 이따 돌리자 우리.
진짜 저기 같은 팀을 저그를 만나는 팀들은 더 불쌍하겠다. 와. 게임만 몇 번 보는 거야. 있다는 거 이제 알았어요.
그니까 계속해도 의미 없는데.
나 이제 한 60번 신고한 것 같아. 이제 끝났어. 나 이제 할 거 다 했어. 안 돼, 이제. 계속 하고 있었어.
디코방을 찾아서 오라고? <laughs> 디코방 어디로 가면 되나? 그래서 곧 잡힌다는데?
와, 저렇게 대화하고 있는 것도 웃기네, 진짜.
쟤네들 저기 디코방 있는 게 아니고 돈 주고 사라는 거야?
아, 살다 살다 이제 돈까지 사는구나. 사람이지, 완전.
근데 6인 큐인데 왜 이렇게 오래 걸려? 이해가 안 되네. 6인 큐인데 왜 이렇게 오래 걸리지 쟤네? 우리가 <laughs> 돌리면 또 쟤네 그 재물이 되는 거잖아.
<laughs>
아, 쟤네 아직도 돌리는데? 어떻게 저게 가능하지?
이제 우리가 돌리면 이제 잡히는 거예요?
아니 저게 어떻게 가능해? 6인 큐가? 저렇게 오래 걸려 어떻게?
맞는 것 같아요. 우리가 경기 매칭을 해야지 잡히는 것 같아요.
가슴에 비수가 날아와 꽂힌다.
잡혔어요?
아니요, 이렇게 했을 때 잠깐만요. 테스트 님들 잠깐만요. 야, 그 시루떠가 너 있잖아.
응?
어, 어.
그 역할 변경까지만 하고 그 화면 해봐. 형 나갔다 와볼게. 알았지? 소셜에서 너 한 보게. 게임 돌리지 말고. 뭔 말인지 알지?
오케이, 오케이. 어, 알아, 알아, 알아.
그냥 두 명만 들어가고 한 명은 들어가지 말고 있어 봐봐. 포지션에.
예.
오케이, 오케이. 헉? 씨발. 헐. 진짜 저격이야? 헐. 야, 너 안 돌리고 있냐? 아, 극혐인데? 야, 쟤네. 이거 미안한데, 이거. <laughs> 이거 쟤네 6인큐는 확실하고, 6인큐인데 일부러 그 우리랑 같이 게임하려고 계속 있는 것 같거든요? 이게 안 돌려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역할 변경에만 들어가 있고 경쟁전 찾는 중이라고만 일부러 하는 것 같은데. 6인큐가 저렇게 안 잡힐 리가 없거든.
와.
한번 우리가 한번 게임을 한번 돌려볼까?
응.
쟤네가 진짜 한 명이 어디 갔을 수도 있으니까. 만났다. 만약에 만났다. 진짜 이거는 우연의 일치는 아니야. 이건 진짜로. 왜냐하면 이렇게 몇 분, 10분이 흘렀는데. 와, 만났다. 와.
아, 씨발.
아, 미친.
나가야 돼요, 나가야 돼요.
와, 야, 진짜였네?
안 돼요, 안 돼요. 나가야 돼요. 나가야 돼요, 이거. 누가 한명 희생할 사람.
아,
<laughs> 이거 나가야 돼.
와.
맞잖아. 맞잖아. 봐봐. 아니, 엑스키.
와, 나 진짜 소름 돋았다.
우리 만나려고 일부러 저랬다고 한 거야.
<laughs> 또 이지랄하고 있다. 와, 경제 진짜.
아, 개웃기네, 씨.
저기 핵 있네. 이때도 보면은 얘네들이 실시간으로 야, CCJ님 방송 돌린다, 가자.
헬리요.
이렇게 포커싱을 계속 바꿔.
응, 맛있어.
그럼 CCJ 돌린다 이제.
아까 자기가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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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지? 방금 CCJ 돌린다 들었지, 형들? 봐봐.
응, 응,
조심히 들어가, 하나야.
응, 오빠도 잘 가.
와, 대단하다. 우리 쪽내니까 너네도 안 돌리냐?
근데 그러니 얘네들한테 보내면 또 이 새끼들 3인큐로 짜서 할 것 같은데?
어? 아, 달려지네.
뭐야.
근데 뭐야, 달려지는구만.
정의는 저절로 실현되지 않아.
왜요?
<laughs> 이 개새끼들아. 아, 이 새끼들 진짜.